그런데 바로 이때 최악의 인종 청소가 일어난 보스니아 내전 해결을 위해서 나선 이들이 있습니다. 바로 미국을 주축으로 한 연합군, NATO라고 할 수 있죠.
어, NATO.
어, 사실 NATO는 그냥 보스니아 내전 초창기부터 이미 들어와 있었어요.
네.
그런데 이때까지만 하더라도 주로 해상, 공중 감시가 주 임무고 직접적인 개입은 하질 않았었습니다. 그런데 NATO가 적극적으로 개입하게 된 사건, 바로 앞서서 설명드린 그 스레브레니차 인종 청소를 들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미국이 주축이 된 NATO는 어떤 방법으로 이들의 협의를 이끌었을까? 이런 내전을 종식시키려고 노력을 했을까라는 데 대해서 우리가 좀 고민해 볼 필요가 있는데, 우선 첫 번째로 보스니아를 공격하는 그 세르비아를 전방위로 압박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서 세르비아 전력을 약화시키기 위해서 강력한 경제 제재와 함께 NATO군을 투입시켜서 보스니아 내의 연방군, 세르비아 민병대를 공습을 하게 되는 것이죠. 이제 이러한 방법으로 인해서 세르비아 군대가 좀씩 보스니아에서 후퇴를 하게 되는 것이죠. 이후 미국은 이 전쟁을 끝낼 마지막 카드, 마지막 카드를 꺼내게 되는데, 보통 마지막에 하는 게 뭡니까? 우리가 이렇게 보통 마지막에 하는 게 뭡니까? 우리가 이렇게
핵이잖아요.
어
아, 그건 아니지. 그 정도 너무 너무
미사일 쏘죠.
서로 마지막에 이제 이렇게 서로 간에 토론도 하면서 마지막에 이제 이렇게
심한 거죠?
아, 협상.
아 협상, 예,
예.
어, 핵이
협상을 하게 되는 것이죠.
핵을 쏘나요, 벌써?
너무 위험하잖아.
아, 예.
예, 예.
원래 미국이 마지막 핵, 핵 쏜 적이 전에 있었으니까. 예.
미국의 오하이오주 데이턴 미 공군기지가 있어요. 음. 거기다가 전부 모이게 합니다. 모이게 해서 거기서 평화안을 구성을 하게 되고 어, 협상안을 결국 도출하게 되는데, 그 협상안 도출의 결과 어떻게 지도가 형성이 되게 됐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와, 이거 궁금하다.
이 첫 번째 그림은 보스니아 내전 전에 민족 분포도의 모습이고요. 저쪽에 있는 모습은 바로 보스니아 내전 이후의 민족 분포도의 모습입니다.
보스니아 헤르체고비나라는 공화국 안에 두 개의 체제, 하나는 세르비아인이 차지하는 스르프스카 공화국. 스르프스카라는 뜻 자체가 현지어로 세르비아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보스니아 세르비아인이죠. 보시면은 사십구 퍼센트의 영토가 세르비아에게 주고, 또 하나는 아까 말씀드렸던 보스니아 무슬림과 크로아티아 카톨릭계가 장악하게 된 보스니아 헤르체고비나 연방, 약 오십일 퍼센트의 영토를 주어지게 되는 것이죠.
오, 희한하네.
예, 그래서
와, 복잡하다.
복잡하다.
보스니아라는 나라 안에 일국가 이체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와.
어, 한 국가 안에 두 개의 나라가 또 있는 것이죠.
네.
디나 씨, 그러면 그 이후에 보스니아 상황은 어떻게 됐어요?
지금은 뭐 대통령은 세 명 있어요. 어? 그 크로아티아인, 서비아인, 보스니아인 다 대통령 있어요. 다 보스니아의 대통령이에요.
어.
아, 민족 대표로 한 명씩 뽑는구나.
맞아요, 맞아요.
지금도 저 분쟁이 현재 진행형인 거네요?
진행형이죠, 지금도. 예. 보스니아의 독립선언. 이 지역에서 많은 것을 바꿔놨죠. 유고 연방공화국이라는 이름의 신유고 연방이 세워지게 됩니다.
음.
전부 다 독립을 해서 나가고 어, 세르비아 안에 보이보디나와 코소보 그리고 몬테네그로 공화국이 서로 연합한 신유고 연방이 만들어지게 되죠.
음.
자, 그렇다면 지금까지도 이어지는 이 민족 간의 갈등, 그 갈등을 일으킨 전범들은 어떻게 됐을까?
그러니까요.
네.
어떻게 됐지?
처벌 안 받았을 것 같아요. 안 받습니다.
설마.
그들은 전쟁 이후에 유엔 국제재판소에 서로를 기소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들의 최후는 이 재판을 통해서 전 세계에 공개되게 되는데
어?
최후 진술이 되게 또 주목을 받습니다. 그 최후 진술 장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Case number I T ninety-nine thirty-seven I. The prosecutor versus Slobodan Milosevic.
You do have the right, of course, to defend yourself.
You also have a right to counsel.
I consider this tribunal false tribunal and indictments false indictments. It is illegal being not appointed by U N General Assembly, so I have no need to appoint counsel to illegal organ.
The chamber sentences Mister Ratko Mladic to life imprisonment. Mladic sit. Mister Um, <clears throat> Mister Mladic, if you.
저는 다른 사람들이 한 것처럼 내 가족과 마을을 지키기 위해 한 것뿐입니다. 제가 다른 강대국들처럼 베트남, 캄보디아 또는 포클랜드를 침략했습니까? 아니면 소말리아나 걸프전에 뛰어들었습니까? 저는 단지 내 고향을 지키기 위해 싸웠을 뿐입니다.
저렇게 뻔뻔하다고? 아, 의사로 위장을 했어. 와.
S prijezirom odbacujem vašu presudu.
Stop, please. Please sit down.
헉, <gasps> 뭐야, 뭐야, 뭐야.
어?
에? 자살했어요?
와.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 이들이 정말 반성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보이십니까?
아니요, 너무 뻔뻔해요.
전혀.
뻔뻔하죠. 예. 어, 더욱더 불행한 건요. 어, 제대로 청산되지 않는 역사로 인해서 인종 청소를 자행했던 인물들이 각 민족들 사이에서는 전쟁의 영웅이다라고 어, 추대되고 있습니다.
제가 국제관계사 전공자로서 이 지역의 역사를 공부하다 보면서 느끼는 건 마치 조각난 역사 퍼즐을 보는 듯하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 마지막으로 지금은 고통스럽고 힘들더라도 객관적이고 분명한 역사인식만이 과거의 아픈 역사를 재현하지 않을 수 있는 강력한 힘이 된다는 것을 잊지 말아 주시기를 우리 여러분들에게도 부탁드리는 바입니다. 감사합니다.
아.